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을 사람들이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그림에 보면 안타깝게도 지구가 많이 아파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이곳 저곳에서 아파서 신음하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우리가 자연을 소중히 가꾸고 돌보지 않고 무분별하게 사용하고 쓰레기를 버리고 하는 모든 것들 때문에 이 지구가 또 지구에서 사는 많은 동물, 식물들이 죽어가고 아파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바라보고 계세요. 하늘과 땅, 바다 곳곳에 들리는 신음과 울음소리를 듣고 하나님께서 슬퍼하실 것 같아요. 더 이상 날아다니지 못하는 새들, 헤엄치지 못하는 물고기들, 뿌리 내리지 못하고 시들어가는 우리 꽃과 풀, 나무들을 보고 하나님은 매우 안타까워하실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처음 세상은 이런 모습이었을까요? 아마 아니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처음 세상은 어땠는지 우리가 말씀 통해서 알아봤으면 좋겠어요. 빛도 소리도 아무것도 없던 처음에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이 세상이 시작됐어요. 하나님께서는 물을 모아 땅을 드러내시고 온 땅 가득 씨 맺는 식물들과 열매 맺는 나무들을 자라게 하셨어요. 해와 달, 별들을 만드셨고 하늘 가득 날개 달린 새들을, 또 바다 가득 생물들과 물고기들, 땅 위에 살아가는 걷고 기는 모든 생물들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에 무엇을 만드셨을까요?
예, 맞아요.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들, 사람을 창조하셨죠. 하나님의 생기를 가득 불어넣어 주셨어요. 이 모든 세상을 창조하신 후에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둘러보시면서 매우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즐거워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 그 어느 것 하나 소중하지 않은 것이 없었고 참 아름다웠어요. 길가에 있는 작은 생물 하나하나에도 하나님의 손길이 깃들어져 있고 이 세상은 정말 아름다운 세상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 우리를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다스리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창세기 1장에 나온 말씀 중에 가장 많이 나오는 말씀이 뭔지 아세요? 바로 화면에 나오는 것과 같이 보시기에 참 좋았더라, 이 말씀이 되게 많이 나와요. 하나님께서 보시고 정말 기뻐하셨다는 거예요. 즐거워하셨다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 온 세상을 참 사랑하시고 기뻐하셨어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정말 기뻐하셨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에게, 우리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살아있는 모든 것을 다스려라. 친구들, 그런데 여기서 다스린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옛날에 왕이 밑에 있는 하인들을 다스리듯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걸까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마음대로 하라고 그렇게 세상을 맡겨두신 것이 아니에요. 여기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다스리다라는 말은 돌보다 또는 봉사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세상을 돌보고 봉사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주인이 맡긴 것들을 주인의 뜻대로 관리하는 사람을 우리는 청지기라고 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을 하나님 뜻대로 아끼고 사랑하고 돌보라는 명령을 받은 청지기들이에요. 청지기는 주인 뜻대로 따라요. 자기 생각과 내 마음대로, 내 욕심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인이 명령한 대로, 다른 말로 하면 우리 하나님이 명령한 대로 성실하게 따르는 사람을 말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청지기 역할을 맡겨주셨거든요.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만드신 이 세상을 아끼고 사랑하며 하나님의 뜻에 맞게 가꾸고 봉사하는 일을 우리에게 맡기셨어요. 청지기로 맡기셨어요. 청지기로 세상을 그래서 다스려야 해요. 세상을 돌보고 봉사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다고 계속 말을 했는데요. 하나님의 청지기로 세상을 돌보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지으신 온 세상을 우리가 잘 돌봐야 돼요. 하나님의 착한 청지기로 이 세상을 아름답게 가꾸고 돌봐야 되는 의무가 우리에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주변에 있는 어떤 동물이나 식물, 꽃이라든지 그 주변의 모든 것들을 우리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게, 청지기인 우리가 주인의 뜻에 맞게 그렇게 잘 돌보고 보살필 수 있는 또 그런 생각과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기도하고 말씀을 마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가정예배 드릴 수 있도록 늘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이 지구의 모든 것들을 잘 돌보고 섬겨야 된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내 욕심대로, 우리 사람의 마음대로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게 청지기 된 우리가 그것을 잘 돌보고 가꾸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가정예배를 통해서 또 우리 가정이 늘 하나님 앞에 또 그 말씀 앞에 바로 서갈 수 있는 멋진 가정이 될 수 있도록 늘 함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